동화를 읽어주는 엄마 화랑, 그리고 이 동화를 아주 집중해서 듣고 있는 아들 항촉이가 이제 아주 재미있게 이 옛날 이야기책. 옛날에는 이런 큰 교재 같은 게 없으니까 이제 민간에서 전해오는 이제 구전되는 이야기들을 이렇게 엄마들이 이렇게, 이걸 빠짐없이 외워놨다가 책에다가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 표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제 스토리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 집집마다 스토리가 조금씩 조금씩 마을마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저쪽 지방에서 하는 이야기하는 이제 천하기차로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그 구전을 해서 외워가지고 자기 자식에게 전달해주고 전달해주고 했던 그런 거기 때문에 이게 책이 한 번에 이렇게 인쇄해서 나온 내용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그게 엄마들이 그냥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표시를 해서 아, 이쯤에는 뭔 얘기를 해야겠다 이렇게 표시를 해서 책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책 자체도 아니거니와 아닌 것도 아닌 거죠. 자, 그래가지고 이 이야기를 이제 읽어줍니다. 항촉이한테 화랑이가. 아니, 그런데 이제 엄청난 화재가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화랑이 집이 완전히 이제 막 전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불길에 한번 휩싸이게 되면 이게 끄는 게 불가능한 게, 왜냐면 이게 다 목조 건물이거든요. 옛날에는 뭐 너나 없이 다 목조로 건물로 하는 거지, 뭐 지금처럼 뭐 난연제품, 뭐 불 안 붙는 거 이런 거는 뭐 꿈도 못 꾸는 얘기예요. 그냥 목조 건물로 다 이렇게 지었기 때문에 한번 불이 붙으면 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한번 불이 붙으면 이게 꺼지지 않는 거예요. 소나무 송진이 그냥 그 나무에 그냥 있기 때문에 한번 불이 붙으면 꺼지지 않고 그냥 모조리 다 전소가 되는 그런 약점을 갖고 있는 옛날식 이 건물들이었어요. 그렇다고 약하디 약한 미루나무 같은 걸로 지면은 몇 년 안 가서 물에 막 다 썩어버려가지고 나무 밑둥이 그냥 기둥이 썩어버리니까 집이 무너져 버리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소나무를 사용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이 화재가 난 걸 안 그 호응이가 이제 어떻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항촉이를 구해야겠다고 이제 버뜩 생각이 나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면서 이제 항촉이를 부릅니다. 이제 호랑이, 호응이가 큰 소리로 막 불러요. 어디 있느냐 대답을 해라 하면서 이제 큰 소리로 막 이제 이 호랑이가 울부짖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항촉이는 불이 나면 이게 뛰어나와야 되는데 이 자신의 엄마인 화란 걱정을 하면서 엄마를 막 찾고 있었던 거예요. 이 불길 안에서 뛰어나가질 않고. 그러니까 되게 효자였던 거죠. 그러나 화란이는 이미 이 먼지를 연기를 많이 먹어서 질식을 해서 그냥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몇 발짝 가다가 그냥 그 연기에 질식해서 쓰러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불길 속, 연기 속에서 그 쓰러진 그 자신의 엄마인 화란을 찾는 건 거의 불가능한 거예요. 근데 막 더듬더듬 하면서 항촉이가 자신의 엄마를 울면서 막 찾고 있었어요. 근데 이 화마 속에서 이제 호랑이인 호응이가 막 울부짖으면서 항촉이를 찾아댑니다. 그러면서 이 호응이가 우물에 물을 들어가서 물을 확 적셨다가는 다시 와서 들어가서 찾고 울으면서 막 울부짖으면서 찾아요. 여기. 그리고 또 이 몸에 이제 이 물기가 빠지면 다시 그 물속으로 들어가서 있다가 다시 들어가서 이 저기를 이 항촉이를 찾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안에서 항촉이가 한 두 번째 정도 이 울음소리를 이 집 안에서 듣게 돼요. 그러니까 그제서야 항촉이가 이 호응이를 불러요. 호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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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살려줘! 하면서 이 호응이를 부르게 돼요. 그리고 호응이가 그 막 쓰러질 찰나에 이 항촉이를 이렇게 안고서 이렇게 이제 두 팔로 안고서 이렇게 걸어 나왔다고 해요. 이 밖에서 이제 불을 끄려고 막 양동이 갖고 막 물을 준비하고 왔던 사람들이 이제 보는 거에 의하면 두 팔로 안고 나왔다고 합니다. 항촉이를, 호응이가. 그래서 그쪽으로 이 항촉이가 호응이에 의해서 이게 이제 불길 속에서 이게 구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촉이는 이제 울면서 자신의 어머니인 화란이를 막 울면서 막 찾게 돼요. 그러나 불타는 소리에 이 항촉이의 엄마 찾는 소리는 아주 미미하게 그냥 맹맹맹 거리면서 울리게 되는 거죠. 이 불탄 화재 현장에서. 그래서 이제 이 호응이가 안고서 이제 멀리 이게 떨어져서 나가서 항촉이를 내려놓게 돼요. 그때 항촉이가 자기 엄마하고 나눴던 대화를 생각을 해냅니다. 항촉아, 네가 만약 이 엄마하고 이별을 하는 순간이 오게 되면 초나라에 있는 너의 형 항원이를 찾아가거라 하고 화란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항촉이는 아, 나한테 형이 있단 말이에요, 엄마? 하고 묻게 돼요. 그러니까 화란이가 그래, 초나라에 가면 항원이가 있어. 항원이를 찾아가. 엄마하고 이별하게 된다면 알았지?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